운명인가 Sicilian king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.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 운명인가 Sicilian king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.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 자, 여러분, 자, 지금부터 간단한 동작을 배워볼 거예요.
동작이요.
자, 만두 만두 동작인데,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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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아시죠?
만두 만두 네,
아시는 분들 따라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저희가 흔들어야 하면 어떻게 하면 돼요? 손을 흔들어 주시면 돼요. 자, 하지만 지금 두 손으로 카메라를 잡고 계신 분들은 안 따라하셔도 돼요.
맞아요.
괜찮아요. 근데 만약에 내가 한 손이 좀 여유가 생긴다 그러면 어, 놓고 따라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
놓고 온다.
놓고, 그렇지, 놓고. 너무 좋아.
너무 좋아.
아, 자, 근데 만약에 너무 카메라가 무겁다 그럼 손목이 다치니까 카메라 놓지 마시고 열심히 저희를 찍어주세요. 하지만 핸드폰으로 거기 이 층 핸드폰 잡고 계신 분, 자, 한 손으로 흔들어 주시고 따라해 주시면 너무 감사. 맞아요.
맞아요.
어, 방금 정확하게 맞췄어요.
정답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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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동댕. 아, 예. 자, 그럼 한번 신나게 한번 즐겨볼까요? 자, 아, 신바람 나는데?
좋아요. 아, 맞아. 신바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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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신바람. 그렇지. 자, 가볼게요. 아, one, 아, two, 아, one, two, three. 만두. 콜롬비아 핍스.
No Italian ravioli.
What the very very delicious. 냠냠냠냠 만두. 예. 자, 두 손으로 따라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아니면 저희를 찍어주시면 저희가 이쁜 포즈를 취할게요. 자, 따라해주세요. 또 시작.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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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 자, 아, 흔들어요.
라스베가스 카지노
Italian boy very very pretty. 어디? 자, 이 친구 제발 아, 흔들어요.
라스베가스 카지노
Italian boy very very good
카지노 king.
좋아, 기가 막히네. 자, 마지막 곡. O mio fratello, o mio Dio. 월화수목금토일 안 들어요. 아, 돼야 돼요. 아, 김대요.
Mio Dio, mamma mia, mio fratello sunny boy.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.
아, 놈과 천사.
Oh mio Dio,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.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.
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. 미오 프라텔로 그렇게 불러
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
미오 프라텔로, 미오 프라텔로, 미오 프라텔로.
덥지 않아요?
야, 연서하 너 호흡이 너무 그래.
이거 아이돌 엔딩 포즈. 이 친구 가지도 않고. <laughs> 멋있어.
멋있어.
어 너무
신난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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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다.
재밌다. 부끄럽다. 재밌다. 재밌다.
라.
감사합니다. 일 층 아 박수 감사해요. 다 모여요. 자, 일 층 뒤에 감사합니다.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.
아니, 예, 끝나고 또 이제 저희 노래자랑하러 갑니다. 예, 신나고.
월화수목금토일 화이팅! 저 가요. 수고하세요.
참고로 제 목이 다 갔습니다. <laughs> 여, 여러분들도 예, 가시죠. 가시죠. 가시죠.